돈을 실을 차를 가져오자
시간 다 됐다.
작전 시간이 오버된 시계 알람이 울리고 누군가의 총이 나오며 조준을 하는데 멤버 중 한 명이 허벅지에 총을 맞으며 쓰러집니다.
뭐야?
어떻게 된 일일까요? 라이언무비 시작합니다.
자살이네.
이 남자 방에 한번 올라가 보시죠.
창밖에서 뛰어내린 남자 사건을 조사하는 명득과 동혁.
너 이거 헤집어 놓은 거 봐봐. 어? 여기 여기.
집안의 단서를 찾는 중
뭘 찾으려고 했네.
야, 니들 뭐야? 나가.
광수대 소속의 형사가 싸가지 없이
관할서 다 나가라고!
모두를 내보냅니다.
누구세요?
광수대다 이 새끼야.
아니, 광수대면 광수대지 왜 말을 그렇게 하세요?
니넨 영안실에서 시체도 못 찾는 새끼들이잖아. 병신 새끼야.
다른 세계관에선 잘나가는 산부인과 교수인데
어디서 지금 욕이야. 어디서 욕해 지금. 야, 새끼 어디야? 야! 미쳤냐?
여기선 쌈닭인 대명을 닮은 동혁.
나, 이거 나. 가. 내려가, 빨리 내려가.
밖으로 쫓겨나지만 피해자의 몸을 수색하며 수사를 이어가던 중 중요한 증거일 것 같은 메모리 칩을 빼돌리는데
아니 뭐 하려고 가져왔대?
그 이유가
재밌잖아. 광수대 애들 족뱅 치는 거 보면은
골탕 먹이려는 것이었습니다. 명득과 동혁이 퇴근하고 들른 곳에서
아이고 형사님들!
묵직한 가방 하나를 던지는데 그 안에는 값비싼 작물들이 있었습니다. 이 둘은 수사 중에 수색하며 발견되는 작물들을 빼돌려 주머니를 채우는 비리 경찰이었습니다. 비즈니스를 하며 신사장에게 중국 쪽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
짱깨 새끼들은 그냥 몇 억씩을 빼돌려서 그냥 중국으로 빼돌리긴 하는데.
몇 억?
예. 사채, 뭐 마약, 그 여자로 번 돈 있죠. 그걸 여기로 싸그리 다 끌어모아가지고 그냥 중국으로 한 번에 쏴주잖아요.
큰 돈이 오고 간다는 말에 솔깃한 두 사람.
아, 들어가시게요. 아, 그럼 들어가세요. 예.
기룡아!
차이나타운의 조폭두목인 주기룡에게 슬쩍 떠보는 명득.
야, 근데 니네 요즘에 그 인천 앞바다에 그 보드 띄워놓고 막 뱃놀이하고 막 그런다며.
참나.
찔리는지 오버하며 표정이 확 바뀌는데
누가 그래요? 아, 우리 형사님 감 너무 떨어지셨다. 그런 찌라시의 반응을 다 하시고 어떡해.
잘 먹었다. 간다.
별 소득 없이 자리를 뜹니다.
어제 인사했지?
광수대를 다시 만나고
어제 미안하게 됐습니다. 어제 죽은 남자 우리 쪽 정보원이었어요.
정보원이 사망하자 화가 났음을 사과합니다.
사람 하나 심었는데
꼬리가 딱 밟혔구만.
아무래도 그런 것 같습니다.
받기로 한 자료들까지 전부 싹 사라졌어요.
마침 광수대에서 사건과 관련된 자료를 찾고 있다는 말에 떠오른 그것.
배로 움직이네. 맞네. 맞지?
자료 안에는 무려 한 달에 40억이라는 큰 돈이 움직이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너 이거 어떻게 생각하냐?
뭘 어떻게 생각해? 광수대 바로 넘겨야지.
야, 우리가 빼온 거 들키면 씨발 소라 안 끝나.
뭐가 우리야? 이거 형이 가져온 거잖아.
발 빼려다 실패하고
적어도 5억, 잘하면 10억.
우리 이 일 처음 시작했을 때 형 나한테 뭐라고 했는지 알아? 어? 선 넘지 말자. 형 이거 동네 양아치 애들 상대하는 거 아니야.
큰 돈이다 보니 선은 넘지 말자는 동혁.
이게 진짜 더러운 돈이잖아.
그니까 씨발 뭐 더러운 돈 어쩌라고?
그러니까 이게 세상에서 제일 안전한 돈이라고.
아, 형 진짜 우리 이렇게 복잡하게 살아야 되냐?
더러운 돈이 안전한 돈이라는 이상한 논리를 펼치며 큰 돈을 포기할 수 없었고
그럼 나 뭐 하나만 알아봐 주라.
야, 어디까지 냄새 맡았는데?
중국 조직의 간부로 있는 친구에게 정보를 캐냅니다.
광수대가 뭘 좀 아는 것 같긴 하더라.
광수대?
아이 걔네들은 꼭 쓸데없이 정의감이 넘쳐가지고 탈이야. 응?
너 그래서 비리 경찰이냐?
야 이씨, 너 또 말을 또 그렇게 하네 친구한테.
제일 중요한
내가 근데 그 돈 언제 움직이냐?
시간을 물어보자 의심의 눈길을 보내는데
그니 알아서 뭐하게.
그걸 알아야지 내가 너 카발 쳐줄 거 아니야.
야, 너 씨 명덕이 쫓아다니면서 좋은 거 많이 배웠다. 어? 너 원하는 게 뭔데?
아이 원하는 건 뭐 또.
의심을 피하기 위해
광석아.
응?
그럴싸한 이유와 보상을 댑니다.
이자만 그 살짝 조금만 좀 까자.
야, 이 새끼야.
나 간다.
야, 야, 야!
왜?
삐진 척을 하자
야, 저 내려봐.
중요한 정보를 알아내는 데 성공합니다.
어차피 뭐 내가 안 한다고 그 새끼들이 그 돈 가지고 좋은 데다 갖다 쓸 것도 아니고 형이 하면
조사를 마친 대명도 결국 합류하게 되고
나도 할게. 형,
큰 돈을 건드리는 것이다 보니 불안해하는데
우리 둘 괜찮을까?
총이라도 하나 있으면 좋겠는데 우리 거 말고.
형?
걱정하지 마, 임마. 쏠 일 없어. 야, 어디 뭐 빈총이라도 구할 만한 데 없을까?
총을 구할 만한 곳을 물어보자 떠오르는 한 사람.
그럼 아예 쪽수 하나 채우고 갈까?
야,
전부터
왜?
김 형사님한테 제 얘기 좀 해보셨어요?
둘의 부업을 알고 있던 순경이
무슨 얘기?
부업이요. 진짜 뭐든지 다 할 수 있다니까요. 제가 원하시면은 총도 가져다 드릴게요.
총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나자 추천을 하게 되고 함께 하게 됩니다.
예. 여기다가 이 차 버리고 우리 차로 갈아탈 거야.
대략적인 계획을 한 후 바로 돌입하는 이들의 더러운 돈 슈킹 작전.
가방 4개.
가방, 가방.
하얀 복면이 머리에 맞지 않자 순경과 바꾸는데
너 이거 써.
아이씨, 하얀색은 싫은데.
불안한 클리셰를 시전하며 쓰게 됩니다.
괜찮아?
중국 조직이 한창 돈을 빼돌릴 준비를 할 때 셋이 들어가는 것을 누군가 지켜보고 있는데 문을 뚫고 돌입하며 타이머를 재고 중국 조직을 제압함과 동시에 돈가방을 챙기는데
야, 시간 없다. 차 갖고 안으로 들어와.
잽싸게 가방 두 개를 챙기고 집어넣은 다음 돈을 실을 차를 가져오자
시간 다 됐다.
작전 시간이 오버된 시계 알람이 울리고 누군가의 총이 나오며 조준을 하는데 멤버 중 한 명이 허벅지에 총을 맞으며 쓰러지는 인트로의 장면이 연출됩니다. 혼란을 틈타 중국 조직원들이 도망치고 의문에 총을 쏘는 인물이 조직원을 쏘지 않고 견제 사격을 하자 같은 편이라 확신한 중국 조직원들이 역공을 하는데 어림없었습니다. 한 명이 도망가는 것을 명득이 끝내려 총을 겨누는데 의문의 인물이 조직원을 없애버립니다. 박순경이 무슨 생각이었는지 엄폐를 포기하고 차에 타기 위해 홀로 움직이다 가슴에 총을 맞고 쓰러집니다. 이에 분노한 명득과 동혁은 총알이 날라온 컨테이너를 무자비하게 벌집을 만들어버렸고 결국 쓰러지는 의문의 사람. 불행에 하얀 복면을 벗겨보는데 박순경의 상태가 매우 위독해 보였지만 병원에도 갈 수 없는 상황 속에 절규하는 동혁.
총 쏠 일 없다며! 먼저 들어갔으면 몇 명인지 확인을 했어야 될 거 아니야!
예기치 못한 난전에 동료를 잃은 둘은 눈물을 보이고 맙니다. 경찰차가 보이자 정신이 번쩍 든 명득이 되뇌는 말.
계획대로 하자. 계획대로.
박순경을 넣어두고 함께 차를 버립니다.
이 잠잠해질 때까지 절대 건드리면 안 돼.
그럼 형도 지민이 수술 기다려야 되잖아.
명득이 이 돈을 노린 진짜 목적은 딸의 수술비 때문이었습니다.
알아, 나도. 어쩔 수 없지 뭐.
이때 다급하게 울리는 둘의 핸드폰.
야, 이 반장이다.
박 형사야?
예, 반장님.
너 지금 어디냐?
저 지금 집에 있습니다.
난리 났다. 씨. 총 맞아 뒤진 놈들이 널렸다니까. 주소 찍을 테니까 일단 부두로 튀어와.
예, 알겠습니다. 저 그러면은 지금 바로 예, 출발하겠습니다.
예?
좀 전까지 본인들이 헤집어둔 곳을 다시 가게 되자
근데 이제 어떡할 거야 이.
동혁이 불안해하는데
어차피 우리가 저지른 이 수사하는 것도 우리야. 어? 이 좀만 대가리 굴리면 이거 충분히 이 빠져나갈 수 있어. 그리고 남은 이 돈 이거 어? 진짜 우리 거라고.
밖에 기자들 봤지? 아주 신났다 신났어. 그게 다가 아니다.
불안한 반장의 말이 이어집니다.
왜요?
경찰이 죽었어. 광수대 강경민. 너하고 아는 사이라며.
컨테이너에서 총을 쏘던 의문의 인물이 광수대였다는 충격적인 진실을 듣게 됩니다.
그 덕에 아주 서울에서 쟤들 오야지까지 왔잖아. 너 잘 알지? 오승찬.
인천에서 본토로 돈이 넘어간다는 첩보가 있었어요.
오승찬과 함께
며칠 전에 우리 쪽 정보원이 죽고 첩보도 깨졌지만 이 개죽음
수사권이 광수대로 넘어가면서
절대로 헛되이 만들지 않을 겁니다.
완전히 꼬여버린 명득의 계획.
그 얘기 누구한테 했어 안 했어?
심지어
했지?
안 했어.
캐시 배달 시간을 물어본 동혁까지 중국 조직의 의심을 받고 있었고
안 했다고.
우리가 중국으로 캐시 쏜다는 거 누구한테 들었어?
점점 꼬리를 밟히는데
신사장.
인천의 신사장이 한둘이냐 씨.
로얄 안마 신기철.
부도 총격 사건에 쓰인 총이 사냥용 엽총 맞죠?
예, 그런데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저희 파출소에서 엽총 두 자루가 없어졌습니다.
결정적인 제보가
같이 근무하는 박정우 순경도 그날부터 출근하지 않고 있습니다.
들어오게 됩니다. 명득과 동혁은 과연 경찰과 중국 조직의 눈을 피해 무사히 더러운 돈을 슈킹할 수 있었을지 직접 확인해 보시길 권장드리며 영화 촬영이 끝나고 창고에 무려 5년이나 묵혔다 24년 10월에 개봉하며 빛을 본 더러운 돈에 손대지 마라는 티빙에서 보실 수 있으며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더욱 재밌는 작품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이언무비였습니다.